아, 우리는 흔히 예수 믿는 삶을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신앙생활의 외적 모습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그저 교회를 잘 나오고 또 헌금을 잘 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그러한 모습이 행위가 이렇게 드러나는 것도 신앙생활의 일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얼마나 긴밀하고 또 하나님과 내가 샬롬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느냐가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부를 때에 아빠, 아버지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 종교 지도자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란 아빠라고 친근하게 부를 만한 그런 분이 아니셨기 때문이죠. 근엄하고 두렵고 무섭고 잠깐 잘못하면 죽음을 앗아갈 수 있는 그러한 분으로 하나님을 여겼기 때문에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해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아빠, 아버지로 부르면서 나아갈 것을 교훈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주님과의 관계가 소원하거나 또 멀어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때에 우리는 정말 이 땅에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다니엘서 말씀은 사실 이 장 전체의 내용을 좀 다루어야 이해될 수 있는 본문입니다. 시간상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 장 전체의 이야기를 요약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먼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의 내용이 본인에게는 얼마나 무시무시했는지 느부갓네살은 잠에서 깨자마자 걱정하며 번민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에 왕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 모으고 꿈을 해석할 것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문제는 자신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자들이 도무지 그의 꿈을 해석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난감해하는 지혜자들 앞에서 어, 포악하기 그지없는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오늘 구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꿈이 있는데 그 꿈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 꿈을 해석해내라고 하니까 어, 모든 지혜자들은 꼼짝없이 꿈을 해석할 수도 없고 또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지혜자들 속에 오늘 본문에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지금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죠. 오늘 이 이 장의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전체를 살펴보면 다니엘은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위기 상황을 돌파해 나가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배워야 할 교훈은 꿈을 잘 해석하자, 그것이 아니겠죠. 성도에게 있어서 건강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관계를 어떻게 유지시킬 것인지, 그리고 그 관계를 통해 복된 신앙생활을 어떻게 우리가 영위할 수 있을 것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위기의 순간에 올 때 오늘 다니엘은 누구를 가장 먼저 찾을까요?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느부갓네살이 자신이 꾼 꿈 때문에 지혜자들을 다 죽이려고 할 때 그 소식을 들은 다니엘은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오늘 본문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다니엘은 침착하게 왕의 진노를 잠시 뒤로 미룬 후에 믿음의 동지들과 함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한 사람의 진짜 모습은 언제 드러날까요? 여러분, 모든 것이 넉넉하고 평온한 시기일 때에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에는 얼마든지 위장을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위기의 상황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내면 속에 정리되어 있던 우선순위가 여과 없이 드러나게 됩니다. 짧은 저의 목회 경험 속에서도 이런 분들 적지 않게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를 사교 모임처럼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자신의 삶에 위기가 찾아올 때에 정말 내면에 정리되어 있던 진짜 모습을 드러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선순위에 있지 않으신 분들은 하나님을 버리거나 예배를 포기하게 됩니다. 성도와의 관계가 틀어지거나 현실적인 어려움을 경험하게 될 때에 예배에 빠지면서 목사에게 시위하는 분들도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뭐 그분의 신앙이 아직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위기의 순간이 올 때에 누구를 가장 먼저 찾으십니까? 혹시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직 하나님께 해답이 있음을 기억하며 그분께 마음을 두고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게 될 때에 가장 먼저 붙잡을 이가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오늘 이 시간에 나의 실존적 어려움, 위협, 걱정, 근심 이런 것들이 있다면 다니엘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고 그분을 신뢰하며 기도로 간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맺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길을 보여주십니다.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 왕 앞에 당돌하게 꿈을 해석하겠다고 하자 아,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어떤 말을 합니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사회 초년생인 다니엘에게 왕이 이렇게 묻는 거죠. 진짜 네가 할 수 있겠어? 이 어려운 거 정말 네가 할 수 있단 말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에 대한 다니엘의 멋진 답변 한번 보십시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신 이는 하늘에 계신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네가 할 수 있느냐라고 묻는 왕의 질문 앞에 다니엘이 뭐라고 대답한 겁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하여서 행하실 계획을 상징적으로 그의 꿈을 통하여 보여주셨죠. 그런데 이 상징적으로 드러낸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함으로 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던 다니엘에게 그 동일한 꿈은 어떻게 다가옵니까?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계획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그 꿈을 보고 난 뒤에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찬송과 찬양을 하는 그러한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그 느부갓네살 왕이 꿨던 꿈을 동일하게 꾼 다니엘이 무엇을 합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이에 이 은밀한 것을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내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찬송하니라. 동일한 꿈을 꾸었는데 느부갓네살 왕은 두려워하고 번민하였지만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던 다니엘은 그 꿈을 통하여서 찬송과 찬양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현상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위기와 환난을 만나게 되더라도 하나님과 우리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면 우리 안에 강력한 내적 힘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두려워하기보다 그 사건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그 사건 이면에 존재하는 영적인 실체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작은 사건 하나에도 호들갑을 떨고 심하게 흔들리는 것 우리가 보죠. 즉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견디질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건 이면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확신을 갖게 하십니다. 느부갓네살과 다니엘이 동일한 꿈을 꾸고도 한 사람은 번민하지만 한 사람은 찬양을 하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하나님의 건강한 관계에서 오는 그러한 힘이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문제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에 집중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나의 하나님인 거죠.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이야기하면서 더 나아가 그 꿈을 해석해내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그 기적을 체험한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운 일을 합니다. 오늘 본문 함께 읽지는 않지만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지금 바벨론의 큰 나라의 왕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낱 사회 초년생인 다니엘에게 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큰 예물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느부갓네살 왕은 적잖이 놀랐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이 정말 이 세상의 참신이라는 생각을 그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에 보면 그가 놀라운 고백을 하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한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참 대단한 고백이 아닐 수가 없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바벨론의 우상을 섬기는 나라의 왕이 하는 고백이라고 하기에는 참 놀라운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그 소유격을 어떻게 붙이고 있습니까? 너희 하나님이죠. 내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계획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는데도 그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너희의 하나님, 내 하나님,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이 자랑거리가 되십니까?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물질적 복들이 자랑거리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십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어려움만 해결하려고 주님을 붙잡은 사람은 다른 위기가 찾아올 때에 얼마든지 하나님을 버릴 수 있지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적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을 이렇게 인식합니다. 말이나 생각으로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그 삶 속으로 들어가 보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 거예요? 너희의 하나님으로 인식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이렇게 외치긴 한데 그 삶 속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드러나야 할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가 실종되어져 버린 그러한 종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어서 어떤 위대한 사람이 되거나 물질적 복을 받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니엘처럼 열심히 기도해서 한 나라의 총리가 된다거나 하나님을 찬양해서 이 세상에서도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으로 결론 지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가? 오늘 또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가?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래서 동일한 위기 상황에서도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찬양과 감사의 제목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렸는가? 거기에 우리의 고민과 관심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에게는 제가 참 사랑하는 꼭 닮은 딸과 아들이 있습니다. 제 딸을 보았는데 거의 의심의 여지 없이 김호현 목사의 딸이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어느 날 퇴근하고 나오면 아들 녀석이 해맑은 목소리로 저를 맞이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빠, 응가, 응가. 무슨 뜻일까요? 지금 똥을 쌌다는 거죠. 내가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똥을 쌌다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아빠인 당신은 지금부터 나의 엉덩이를 깨끗하게 씻기고 새로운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하는 아주 많은 의미가 들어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피곤한 몸을 가지고 퇴근해서 왔는데 우리 꼬마가 아빠 응가 응가 이러면 제가 그 아이를 혼낼까요? 아니면 칭찬을 할까요? 야, 이놈의 자식아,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기저귀에 똥을 싸고 아빠가 오셨으면 아버님 오셨습니까? 하고 옷도 받아들이고 그래야지 라고 했을까요? 예. 오히려 응가 싼 걸 제가 칭찬하면서 잘했다 이 자식아, 아이고 며칠 동안 변비 걸려서 똥을 못 싸더니 드디어 똥을 쌌구나. 그러면서 제가 기저귀를 벗겨내고 따뜻한 물로 엉덩이를 씻기고 새로운 기저귀와 새로운 바지를 입히면서 제가 사랑해 주겠죠. 만약에 이 꼬마가 옆집 아저씨에게 응가 응가 이랬다고 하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아이가 저에게 응가를 쌌다고 말하는 것, 그리고 제가 그것을 칭찬하고 기저귀를 갈아주는 것, 무슨 관계이기 때문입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아이가 장성하게 자라서 어른이 되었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이가 자랐는데도 여전히 저에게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응가 응가 이렇게 할까요?
그때쯤 되면 더 이상 저에게 기저귀를 갈아달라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제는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하면 아버지가 기뻐할까 고민하며 기특한 일을 찾아서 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가 그 아이의 옆집 아저씨가 아니라 무슨 관계예요? 나는 그의 아버지이고 그는 저의 아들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신 것에 대한 감동과 감격에서 멈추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성숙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그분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데 우리가 전력 질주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깨달음과 성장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느부갓네살의 신앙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합니까? 이 장에서 놀라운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바로 다음 장인 삼 장에서 어떤 일을 하죠? 두라 평지에 거대한 우상을 세우고 거기에 사람들을 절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어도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지 않으면, 그리고 그 나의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신앙으로 성장하지 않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느부갓네살 왕과 같은 전철을 밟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잘 나가는 인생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까? 이런 생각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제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좀 만들어갈 수 있을까? 나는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워졌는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 이러한 성숙한 고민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하겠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할렐루야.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다니엘은 위기의 상황이 다가올 때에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분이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을 공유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모습이 저 여러분들에게 신앙적 도전으로 다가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처럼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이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사십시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며 하늘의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드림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